친구. 아, 여기 있네요. 연, 아, 임시거처 치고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이분, 이분 완전, 완전 고인물이신 것 같은데. <laughs> 임시거처가 이 정도 크기라고요? 아, 벌꿀이 많아야 돼요? 오. 아, 근데 집을 진짜 잘 해놓으셨다. 막 주방, 막 대장간 이런 거 막. 오메. <laughs> 와, 장난 아니다. 와, 뭐, 뭐, 종류별로 다 있다. 아, 진짜 이쁘게 잘, 잘 해놓으셨네. 오, 포션. 아, 막 이렇게. 아, 발효통에 막, 뭐, 독저항, 아, 냉기저항 이런 거. 아, 그러니까 이런 냉기저항 포션을 먹으면서 산을 타야 되는 거구나, 그죠? 드는 재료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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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어야 돼요? 독저항은? 네, 엉겅퀴랑 도마뱀 꼬리, 석탄. 발효되지 않은 벌꿀주. 아, 이 발효통에 집어넣으면은 실수로 눌러버렸어요. 어, 죄송. 시간 삼 일 뒤에. 아, 저한테 주시는 겁니까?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마우스 커서로 꾸벅꾸벅을 하고 있으니. <laughs> 벌 같은 거는 어디서 얻어요? 제가 벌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아, 저런 집에, 아, 붙어 있어요? 이런 곳, 아, 구석탱이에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예, 예. 어, 네네네, 맞아요. 막 데미지 도트댐 들어와가지고 막 그때 놀래가지고 막 그때 초짜 때는 피가 없잖아요. 막 근데 막 피가 막 두두둑 다는 거야. 그래갖고 오이 뭐야 뭐야 여기 함정집인가? 막 이런 생각했는데 그게 벌이었구나.